처음부터 말할게요. 그 결혼식에는 신부 쪽 하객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꽃도 없었고 축하도 없었고 음악도 없었어요. 신부는 70이었고 신랑은 24이었습니다. 그 결혼이 뉴스에 실렸을 때 댓글은 거의 다 똑같았어요.
재산 때문이지.
치매 노인 등쳐먹으려는 거 아니야?
이건 그냥 사기야.
하지만 그 청년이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정말 딱 하나였습니다. 그분은 세상에서 처음으로 제 이름을 불러준 사람이에요. 그 청년의 이름은 이승현. 부산의 한 골목 배달 대행 라이더였습니다. 고졸에 이력서에 쓸 경력도 없고 하루에 12시간 넘게 오토바이를 타야 겨우 숨쉬는 삶이었죠. 그날도 비가 많이 왔어요. 11월이었고 오토바이 시트는 이미 다 젖어 있었고 승현은 배달을 하나 마치고 돌아오던 길이었죠. 그런데 지하철역 입구 모서리에 웅크린 어떤 노인이 보였어요. 우산도 없었고 신발도 젖어 있었고 누군가 줍다만 김밥 봉투를 붙잡고 있었어요. 승현은 그냥 지나치려 했어요. 그냥 또 하나의 풍경 같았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하게 발걸음이 안 떨어졌어요.
어르신 괜찮으세요?
비에 젖은 목소리로 그가 물었을 때 노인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승현은 고민하다가 방금 배달하려다 취소된 치킨 한 마리 봉투를 꺼냈어요.
저 이거 안 드시면 버려야 해요. 비 오는데 배라도 채우세요.
노인은 여전히 말이 없었고 승현은 그냥 치킨을 옆에 두고 떠났죠. 그날 밤 승현은 꿈을 꿨습니다. 노인이 환하게 웃으면서 말하는 꿈이었어요.
승현아, 고맙다.
다음 날 승현은 일부러 그 지하철역으로 갔어요. 그 자리에 노인이 여전히 앉아 있었어요. 이번엔 말없이 라면 두 개와 뜨거운 생수 한 병을 건넸어요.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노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고맙다.
그 목소리엔 뭔가 오래된 기름때 같은 슬픔이 묻어 있었어요. 말 한마디였는데도 승현은 목이 메었어요.
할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녀는 대답 대신 한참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했어요.
영자. 김영자.
그 이후로 승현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 역에 갔어요. 이유는 단순했어요. 그녀가 자신의 이름을 불러줬기 때문이었어요.
승현아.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그렇게 큰 위로가 될 줄 몰랐어요. 누구에게도 불려본 적 없는 이름. 회사에서도 학교에서도 가정에서도 늘 야 혹은 너였던 청년에게 그 말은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말이었어요. 그는 할머니를 찾아 매일 작은 음식을 챙겼어요. 김밥, 두유, 컵라면, 핫팩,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 영자 할머니는 말이 없었지만 가끔 눈을 감고 미소 지었어요. 어느 날 할머니가 말했어요.
승현아. 나는 이름이 없다고 생각했어. 사람들이 날 부르는 말은 딱 두 개였거든. 할망구, 아줌마.
그 말에 승현은 눈을 떼지 못했어요. 그녀의 지난 생이 얼마나 외로웠을지 상상도 못했어요. 그는 조용히 말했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매일 부를게요. 영자 할머니.
나는 19살에 시집갔어요. 그 사람이랑은 손 한 번 제대로 못 잡고 살았죠.
그렇게 한평생을 살았어요. 시댁 식구, 남편 뒷바라지, 그게 전부였지.
영자 할머니는 처음으로 과거를 이야기했어요. 말이 아니라 회한처럼 쏟아내는 독백이었어요.
한 번도 나를 여자라고 불러준 사람 없었어. 그냥 애 낳는 사람, 집 보는 사람, 김치 담그는 사람. 사랑? 그건 드라마 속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너는 왜 나한테 친절한 거니?
영자는 조용히 물었어요. 승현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대답이 필요한 질문이 아니었어요. 그는 대신 그녀의 손을 처음으로 잡았어요. 주름진 손. 차갑지만 이상하게 익숙한 온기. 그 순간 영자는 울었습니다. 아무 소리 없이, 아무 표정 없이 눈물만 흘렀습니다.
할머니는 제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해줘요. 누가 날 불러준 건 20해를 넘게 살면서 처음이었어요. 회사에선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리고 집에선 제 친구들은 연락도 끊겼어요. 할머니는 제 이름을 부르세요. 그거 하나면 돼요.
시간은 흐르고 계절은 바뀌고 두 사람은 매일을 함께했습니다. 지하철역 모서리였던 자리는 이젠 작은 고시텔 안소파가 되었고 비닐봉지였던 식사는 가끔은 둘이 앉아 먹는 라면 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드라마를 보고 함께 시장을 걷고 함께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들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말했어요.
저 청년 할머니 돈 노리는 거 아냐? 불쌍한 척 하다가 결국 뜯어먹겠지.
심지어 주변 배달 대행 사무실에서도 승현을 부르는 말이 바뀌었어요.
할머니랑 사는 애. 늙은이 데리고 다니는 또라이.
승현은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나한테 세상에서 처음 생긴 가족이에요. 욕먹어도 괜찮아요. 그분이 저를 이름으로 불러주시니까.
그러던 어느 날 영자 할머니가 쓰러졌습니다. 병원에서 나온 진단은 폐암 3기였습니다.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치료 안 받을래. 이제 와서 뭐 하러. 나는 이미 마음이 병이었어. 그런데 너 만나고 조금 나았거든. 그걸로 됐어.
하지만 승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야간 배달을 늘렸고 혈액형도 안 맞지만 헌혈증을 모았고 병원비를 위해 오토바이를 새벽까지 탔습니다.
저 사람은요. 살아있어야 해요. 적어도 한 번쯤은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알고 살아야 해요. 내가 그걸 해주고 싶어요.
어느 날 승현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결혼해요.
영자 할머니는 웃었습니다.
너 미쳤니? 나 이 나이에 웨딩드레스 입고 싶다는 말 한 번도 못했어. 근데 지금 살짝 설렌다.
그녀는 눈을 감고 말했어요.
이렇게 예쁜 말 처음 들어봐.
결혼식 날 신부 쪽 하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사진사도 없었고 축가도 없었고 웨딩드레스도 없었어요. 영자 할머니는 그냥 평소 입던 가디건을 입고 있었고 승현은 검정 바지에 운동화를 신었어요. 운동화 끝에 작은 흰 리본을 달았을 뿐이에요. 작은 마을 교회에서 목사님이 물었어요.
이 결혼을 진심으로 원하십니까?
영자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웃었어요.
살면서 이렇게 떨려보긴 처음이에요.
식이 끝난 뒤 두 사람은 버스를 탔어요. 예식장은 없었고 호텔도 여행도 없었어요.
둘이 나란히 창가에 앉아 햇살을 보며 말했어요.
이게 진짜 축복인 것 같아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의 소식은 지역 커뮤니티에 퍼졌고 이상하게도 언론사까지 연락이 왔습니다. 20대 청년, 70대 여성과 결혼하다. 사랑일까? 노년 여성 재산 노린 계산? 기자는 물었어요.
정말 사랑이 맞나요?
승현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분은 처음으로 제 이름을 불러준 사람이에요.
그 말은 기사에 실리지 않았어요. 대신 가족도 반대한 혼인, 의심가는 나이 차이 같은 자극적 문구만 퍼졌어요. 사람들은 욕했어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늙은이한테 왜 저러냐.
청년이 돈 없어서 미친 거지.
진짜 사랑이면 웨딩드레스라도 입혔겠지.
하지만 승현은 조용히 말했어요.
그 사람은 세상 누구보다 아름다운 신부예요. 가디건을 입고 있어도 주름이 있어도 그 미소는 진짜였어요. 나한텐 그 미소가 웨딩드레스예요.
시간이 흐르고 영자 할머니의 건강은 점점 나빠졌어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들어진 그녀는 매일 침묵 속에서 눈을 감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승현은 조용히 그녀에게 작은 편지를 읽어줬어요.
할머니. 처음엔 그냥 밥 한 끼 챙겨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할머니가 없으면 제가 사라질 것 같았어요. 사람들이 뭐라 해도 상관없어요. 전 할머니를 만나고 처음으로 사람이 되었거든요.
그 말에 영자 할머니는 겨우 눈을 떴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현의 손을 꼭 쥐며 말했어요.
승현아, 너는 내 삶이야.
그녀는 그렇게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영자 할머니의 장례식에는 정말 몇 사람밖에 오지 않았어요. 가족도 친척도 없었고 관 속에 들어간 그녀는 조용히 웃고 있었어요. 승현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내 이름 불러줘서 고마웠어요. 제가 살아있었다는 걸 처음으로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며칠 뒤 그는 영자 할머니가 생전에 남긴 작은 노트를 받았습니다. 그 노트에는 매일매일 한 줄씩 써내려간 글이 있었어요. 오늘 승현이가 내 이름을 불렀다. 오늘 승현이랑 김치찌개 먹었다. 오늘 내가 살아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이 한 문장이 적혀 있었어요. 이승현. 그는 내 남편이며 내 이름을 처음으로 불러준 사람이다. 그 문장을 읽고 승현은 펑펑 울었습니다. 그건 그 어떤 말보다, 그 어떤 재산보다, 그 어떤 유산보다 더 큰 선물이었어요. 그는 매년 그날 그 공원 벤치에 앉습니다. 처음 치킨을 건넸던 그 자리. 그리고 그녀의 이름을 조용히 불러봅니다.
영자 할머니, 보고 싶어요. 잘 계시죠?
사람들은 여전히 물어요.
왜 결혼했냐고요? 사랑했냐고요?
그는 웃으며 말합니다.
그분은요, 세상에서 처음으로 제 이름을 불러준 사람이에요. 그거면 충분하지 않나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말합니다. 조건을 따지고 연봉과 외모와 나이를 따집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주는 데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 존재 자체를 있는 그대로 불러주는 것, 그 사람이 존재했다는 걸 증명해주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그리고 당신에게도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의 이름을 정말 따뜻하게 불러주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신가요? 그리고 당신은 누군가의 이름을 진심으로 불러준 적 있나요? 인생의 온도 마무리 한 문장. 사람은요, 누군가의 이름이 될 때 비로소 존재하게 됩니다. 당신의 이름을 불러줄 사람이 있다는 것. 그 온도 하나면 인생은 충분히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